날씨가 이제 약간 더워진 것 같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여름에 들어선 것 같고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그 불교하면 어떻게 보면은 어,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필요 없는 걸 안 하는 게 불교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대개 보면 필요 없는 일을 많이 하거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옛날에 한번 겪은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옛날에 저쪽 충청도에 있을 때 이렇게 이제 그 하여튼 사무실이라 할까, 그럼 사무실이라고 할 수도 없고 하여튼 거실 같은데 거기 이제 앉아 있는데, 아, 갑자기 배가 그냥 아픈데, 쉽게 얘기하면 어떤 이런 벤치 같은 걸로 집게 같은 걸로 찝는 것 같아. 그 위장을 갖다 막 찝는 것 같아. 얼마나 아픈지 아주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러면 대개 사람들은 병원부터 생각하고 그 약국, 약국부터 생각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뭐 병원하고 뭐 약국 이런 거 생각나는 게 아니라 그걸 어떻게 이제 해결할 수 있나 하는 그 생각만 하고 있다 보니까 아마 그 화장실 가는 걸 누가 봤으면 아, 왜 이렇게 춤을 추가며 <laughs> 화장실 가나 할 정도로 움직임이 그냥 막 이렇게 뭐 하도 아프니까. 그래서 그 옆에 있는 포도를 먹어봐도 안 되고 물을 먹어봐도 안 되고, 그러면서 생각한 게 뭐냐면 내가 내 모습을 가만히 보니까 얼굴을 찡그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니 이왕 아플 거 뭐 왜 얼굴을 찡그리고 아픈가 하고 얼굴을 펴봐도 아픈 게 똑같아. 그럼 얼굴 찡그린다고 덜 아프면 괜찮은데 덜 아프지 않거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럼 무조건 얼굴 찡그린다는 말입니다. 그죠? 그리고 얼마나 아픈지 배를 쭉 깔고 이제 있는데, 아, 내가 왜 배를 꼭 그 저 쭉 깔고 있어야 되나 하고 일어나 보니까 일어난다고 해서 더 아픈 것도 아니야. 그렇다고 배를 쭉 깔고 있는다 그래서 덜 아픈 것도 아니고, 아, 이왕 그런 건 내 마음대로 해보자 그러고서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좀 이왕이면 좀 이렇게 앉아서 편안하게 앉아보자 했는데 저절로 허리가 막 구부러, 구부러더니 하도 아프니까. 그래서 아무리 해도 안 돼서 이제 그 마음부터 탁 추스려 가지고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가 있더라고요. 아픈 건 똑같지 이제. 아픈 건 똑같은데 그대로 이제 그 편안하게 앉을 수 이제 모습으로 이제 그렇게 앉아 있을 수가 있, 있더라고. 또 마음도 거기에 이제 흔들리지 않고 하여튼 뭐 하여튼 뭐 일 분도 안 갔나 그래요. 그렇게 탁 이제 모든 데 그런 아픔에 내가 끄달리지 않고 딱 마음이 그렇게 되니까 한 뭐 일 분도 안 돼서 아, 그 아픈 게 그냥 뚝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뚝 떨어져 나가는데 얼마나 편안한지 그냥 그대로 그 앉아, 앉아있던 채로 그냥 그래, 뒤로 이렇게 <laughs> 누워서 한 두 시간을 자고 일어났어요. 얼마나 참 편안한지 그냥 그, 그, 저, 그, 그 편안한 그 맛은 어디에도 그 비교할 수가 없어. 아, 그래서 아, 아, 일어나서 보니까 몸을 만져보니까 꿀 발라놓은 것 같아. 끈적끈적해. 하도 용을 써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내 느낀 게 뭐냐면 오히려 필요 없는 걸 안 하면 오히려 더 좋아지는데 사람이 이상하게 필요 없는 걸 그렇게 해요. 뭐 쓸데없는 걱정이라든지 왜 뭐 앞으로 해나갈 거에 대해서 쓸데없는 걱정이라든지 뭐 자식에 대한 것도 뭐, 뭐 쓸데없이 걱정을 한다든지 쓸데없는 참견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단 말입니다. 그래 필요 없는 걸 해가지고 오히려 망가뜨리는 경우가 많다 이거죠. 오히려 우리는 필요 있는 것도 자제해야 할 판인데 필요 없는 걸 쓸데없이 한다 이거예요. 어, 그런 생각을 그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면서 그걸 실천해 보면 오히려 더 잘 돼요. 필요 없는 걸 안 하면 더 잘 돼. 그런데 이상하게 필요 없는 것들을 많이 하고 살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을 우리가 잘 알고 그렇게 실천해 나가면서 이제, 예, 공부를 하게 되면 점점 더 폭넓어져요. 우리가 경전부터 막 읽어가지고 거기에 뭐 이론적으로 막 이런 게 되는 것보다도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겪는 속에서, 겪는 속에서 거기서, 어, 불교의 진의가 있어요. 책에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책을 실천해 있는 거지 그거 한다고 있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어, 우리 생활 속에서 그걸 실천한 속에 있다는 거 아시고 그 잘 참고하시면 되리라고 보겠습니다. 그래 또 우리가 이렇게 세상 살다 보면 왜 그 생명들을 많이 죽이잖아요. 벌레니 뭐니 이렇게. 또 특히 뭐 또 이제 그, 어, 낚시 같은 것도 하고 그러는데, 그 낚시를 하지 말라는 게 제일 그, 어, 불교에서 낚시를 가능한 이제 다른 것보다도 더 이제 이, 안 하기를 권하고 있죠. 그, 그게 뭐냐면 낚시가 그냥 그물로 잡힌 거는 그냥 물고기가 편안하게 잡히는데, 낚시는 입에, 입에다 꼬여가지고 매단공 매단공 완전히 그건 뭐 그, 그 물고기로서는 고통이라는 게 그 말이, 말이 아니거든 그게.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해야지 그냥 뭐 절에서 그런 거 하지 말란다 그래서 하지 말고 이런 게 아니라 그걸 알아야 돼, 이치를. 그렇게 해야 자꾸 지혜가 넓어지고 그러죠. 그냥 막연히 하지 말란다고 안 하고 그러면 그 지혜가 넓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그, 이, 매단공 매단공 진짜 기를 쓰고 더군다나 큰 물고기들은 그냥 안 끌려가려고 막 그 고통을 참으면서 안 끌려가. 그 상상을 해보세요. 내가 만약에 입에다 꼬여가지고 그냥 누가 땡긴다. 완전히 그냥 뭐 저 그냥 악을 쓰고 막 버팅긴다. 그럴 때 그 고통이라는 건 말할 수가 없죠. 그게 우리가 보면은 참 우리 사는 게 보면 그 생각보다도 한 미련한 게 많아요. 그 저 생각을 잘못하는 것들이 많아. 특히 옛날에 그 저 그 마녀 사냥이라고 그래가지고 왜 저 그 기독교에서 그 저 저 기독교에 어긋나는 일을 하고 그러면 그냥 사람을 불 위에다가 그냥 태워 죽인 것도 아니고 아주 최대한의 고통을 줘가지고 아예 그냥 뭐 그 뜨거운 거 연기 뭐 이런 걸 해가지고 그냥 그 아주 고통스럽게 해서 나중에 결국엔 불로 태워 죽이는 거라. 그런데 그것도 누가 했냐면 말하자면 신부들이 했거나 그랬거든. 그때는 아 마귀는 안 되거든. 마귀는 정말 이건 저 이 세상에 아주 그 안 좋은 거기 때문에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또 아주 고통을 줘서 죽여야 돼. 그러니까 그게 합당한 거예요, 그게. 그죠? 지금 생각하면 어때요? 어때요? <laughs> 말, 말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진리를 바로 알지 못하면 오히려 종교에서도 그런 게 일어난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다른 데서 찾지 말고 우리가 가만히 물고기가 나일 때 어떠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알아요. 그리고 하다못해 개미 같은 것도, 아, 개미 같은 것도 우리가 보면 어떻게 보면 하찮잖아. 하찮아도요, 개미한테 아마 네 목숨하고 내 목숨하고 바꾸자 그러면 개미는, 아니, 개, 이 세상하고 다 바꾸자 그래도 안 바꿔요. 개미는. 아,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 살생이 그래서 가장 그, 그, 말하자면 안 좋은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이 세상 뭐, 뭐, 뭐하고도 못 바꾸는 그 목숨을 우린 쉽게 죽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저, 어, 저기 같은 것도 그, 그걸 뭐라 그러지? 도살장 같은 데서도 이 짐승들 죽일 때도 그 고통을 최소화해서 죽이고 그래요. 근데 어떤 데는 보면 그 짐승을 학대해서 뭐 하면 또 뭐 고기가 맛있다나 어쩐다나 그래가지고 더 학대를 해서 죽이고 그런 것도 있고 그런데, 하여튼 그런 것들이 우리가 잘 생각해봐, 나라고 생각하면 음, 그 거기서 답이 나와요. 나라고 생각하지 않으면 답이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어, 뭐든지 그 나로 생각하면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저 그 이렇게 살려면은 음식을 안 먹으면 못 살잖아요, 그죠? 음식, 음식을 안 먹으면 못 살기 때문에 어차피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고기든 뭐 채식이든 먹어야 되는데 그 이 식물 역시도 어떤 사람들은 뭐 식물은 뭐, 뭐 잘라도 뭐 저 죽여도 죄가 안 되고 뭐, 어, 뭐 그 저 나무도 그 어떤 나무는 뭐 죽이면 안 되고 뭐 그런 얘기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그거 없어요. 다, 다 죽긴 싫어하는 거예요. 뭐든지 식물이든 뭐든지 죽긴 싫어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 그런 거를 함부로 하는 거를 삼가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먹지 않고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예, 그 육식도 하고 채식도 하고 그런 데지만 거기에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어차피 안 먹으면 못 살으니까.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함부로 죽이지 않는 거, 또 그 음식을 버리지 않는 거, 음식을 그 헛되이 버리지 않는 거를 그 우리가 저 잘 지켜야 돼요. 그런 걸. 그런 건, 그런 건 좀 지키기가 좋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가능한 한 그래서 이제 뭐 최대한도로 우리가 그 먹어주고 또 어떻게 했을 땐 뭐, 어, 짐승, 짐승들에도 하다못해 이렇게 주기도 하고 그래서 그, 그 처리를 잘해야죠. 그래서 옛날에도 그 큰 스님들이 그, 예, 공부하시고 그럴 때 어떤 때는 그 설거지 할 때 물을 걸러가지고 거기가 밥찌꺼기가 있으면 그 물로 헹궈서 먹고 그랬다 그래요. 그, 그 전에 한번 어떤 그, 에, 사명대사가 서산대사가 아주 그냥 그 대단한 도인이라고 그래가지고 찾아가는데 그 절 앞, 앞에까지 왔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쉬고 있는데 아, 조금 있다 보니까 이 밥덩어리가 떠내려오는 거야. 그래서 사명대사가 아, 이런 절에는 그 말하자면 의인이 없다. 공부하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가자 그러고 갈라고 딱 일어서는데 어떤 노인이 그냥 막 노스님이 뛰어내려오는 거야. 막 뛰어내려오는데 이게 사명대사가 물었단 말이야. 아유, 저 노장 스님 뭐, 뭐 웬일로 그렇게 저 뛰어내려오십니까? 그러니까 아, 내가 저, 저 쌀을 씻다가 쌀 하나를 놓, 하나를 놓쳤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그거 찾으러 왔다는 거지. 그러니까 사명대사가 아, 기가 막히잖아. 아이, 아이 스님 그걸 어디 찾는다고 찾아줍니까? 그러면서 이제 예, 저, 그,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올라가게 됐는데, 그러면서 생각을 바꾼 거야, 사명대사가. 아, 저런 훌륭한 분도 있구나. 그러고서 이제 올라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서산대사하고 그 서산대사님하고도 그렇게 이제 예, 인연이 돼서 또 공부를 하고 그, 그랬다고 그래요. 그, 그때만 해도 이제 사명대사는 그 이제 주로 이제 저 하여튼 에, 좀 어떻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도를 통하지 못해가지고 이제 공부하다 보니까 자기가 서산대사를 보니까 아이고 키도 좀 조그마고 못생기고 그랬으니까 아이고 저런 스님이 어떻게 도인인가. 나, 나는 이렇게 뭐 키도 훤칠하고 뭐 잘생기고 그랬으니까 그게 뭐 도인으로 보이질 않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자꾸 사람들이 이제 도인이라고 그러니까 그 법당에서 이제 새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법당에서 새 그 서산대사한테 물었어요. 스님, 내가 이 새를 죽이겠습니까? 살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서산대사가 아무 소리 안 하고 문 밖으로 나와서 그 저 저거 저 문, 문 그걸 뭐라 그러죠? 문지방이라고 그러지. 문지방에다 다리를 하나, 하나 걸쳐놓고 내가 나가겠느냐 들어가겠느냐 그러니까 <laughs> 서산대사가 할 말이 없거든. 그래가지고 또 하루는 그 이 저 계란을 갖다가 저기 사명대사가 계란을 이렇게 싸가지고 보여주니까 서산대사가 그걸 거꾸로 싸가지고 보여주더라는 거야. 그게 또 이제 할 말이 없는 거야. 그게 이제 하루는 어디를 이제 가는데 그게 서산대사께서 이제 앞에 가시고 그 사명대사 뒤에 가면서 아, 아무리 자기가 생각해도 도인 같질 않아. 어? 어, 아니, 이게 뭐 키도 조그맣고 뭐 볼품없게 생겼는데 어떻게 도인인가 그러고 이제 <laughs> 그때만 해도 공부 안 됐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속으로 꿍얼꿍얼 하면서 가니까 아이 갑자기 서산대사가 탁 뒤돌아서면서 야 이놈아 그렇게 못 믿거든 가버려. 그러니까 아, 그냥 속까지 들킨 것 같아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다음부터 이제 그 의심하지 않고 공부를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껍데기로 공부하지 말고 항상 그 알맹이 가지고 공부를 해야 돼. 그 마음 가지고 공부를 해야 돼. 그래서 이제 그런, 아까 얘기했듯이 그런 모든 생명들도 함부로 죽이지 말고, 죽이는 마음으로 죽이지 말고 살리는 마음으로 죽여요. 죽여. <laughs> 그거 그렇게 얘기하면 어떤 때는 잘 못 알아듣기도 하겠지만 자꾸 생각해봐. 살리는 마음이 뭔가? 응? 그 왜 저 우리가 아이들 저 매를 댈 때도 미워서 때리는 게 아니잖아, 그죠? 이해가죠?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이 뭔가? <laughs> 아, 각자 연구를 해야 돼. 뭘 그거 어떻게 가르쳐줘, 그죠? 그 설명은 내가 해주지만. 그러니까 각, 각자 이렇게 연구를 해보면, 아, 그 미워하지 않는 마음으로, 또 그, 그것도 한, 하나의 생명인데, 예, 앞으로 그 좋은 생명으로 몸 바꿔서 태어나게끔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 내주고, 그러면서 그게요, 우리가 그 생명을 죽이면 어디 간 게 아니요. 그걸 죽이면 나한테 그 생명이 내 마음속에 들어왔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자기가 그 업보를 다 받는 거라. 그런데 아까 얘기했듯이 그 죽이는 마음이 아니고 살리는 마음으로 하면 내가 또 평상시에 수행을 잘해야지. 그렇게 수행을 하게 되면 얘가 여기 들어와 보니까 그 원수가 앞으로 들어왔거든. 보니까 아유, 이게 저 좋은 나라야. 쉽게 얘기하면 이 뭐 옛날에 저기들이 왜 저 노예들이 미국으로 잡혀 들어갔어. 끌려갔어. 그러니까 거기 살면서 보니까 아, 좋은 나라야. 아, 그냥 여기서 잘 살자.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원수 갚으려고 안 하고. 아, 이거 제 집이니까 이거 죽으면 자기도 죽잖아. 그렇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마음을 잘 내고, 어, 그 평상시에 이 삶 속에서, 삶 속에서 그 이치를 찾아야 돼요. 그게 물론 뭐 근본의 이치도 있고 그러지만 우리 이렇게 살아, 사람 살아가는 도리가 이게 항상 더불어 돌아가는 거지. 공생, 공심, 공용, 공체, 공식하고 돌아가는 거거든. 내가 하는 대로 다 복도 오고, 내가 하는 대로 다 저기 모든 게 돌아가, 내가 하는 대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하는 대로 내 세상이야. 그러니까 내가 뭐 억울하고 뭐하고 나는 일이 안 풀리고, 그게 내가 한 대로 내 세상이란 말이죠. 그걸 그대로 인정하고 거기서 무엇 때문에 그런가 하고 이게 관할 필요가 있어. 정견을 해야지.
어림없어요. 누가 해줄 수도 없고, 그 잠시는 해결해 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영원히 해줄 수 있는 건 자기밖에 없어. 그러니까 오로지 그러니까 어떤 난관이라든지 어떤 억울한 일이 생겨도 오로지 그건 그 내 탓으로 알고, 어, 근본자리를 의지해서 항상 정견하다 보면 알아져요. 그래 나중에 그걸, 어, 정견해서 알아주면 어떻게 되냐면, 뭐 쉽게 해서 뭐 저, 저 새끼 하고 그냥 막 그 막 욕을 할 정도로 그 억울하게 생각했다가 나중에 알게 되면, 야, 내가, 내가 미쳤어. 저 사람한테 왜 욕을 해? 저 사람이 아, 그럴만하네. 그렇고 오히려 미안하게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렇게 확실히 알아줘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부는 좋은 거예요. 어정쩡하게 알아지는 게 아니라 확실히 알아진단 말입니다. 그렇게 알게 되면 자꾸 이제 그런 걸 이제 어떤 때는 오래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몇십, 몇십 년 가도 해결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금방 그날 해결하는 사람도 있고 별별 사람 다 있어. 금방 해결하고도 또 헤매고 막 그래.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공부가 보이지 않는 공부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저기, 예, 우리가 이렇게 보이는 쪽에 익숙하다가 보이지 않는 공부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죠. 어, 그래서 옛날 큰 스님들께서는 그 도를 깨우치는 거는 세수하다 코만 이런 것보다 더 쉽다고 그랬죠. 그런데 아이 여러분들 하다 보면 어렵다고 자꾸 생각이 들잖아. 그게 착각이란 말이에요. 착각. 착각을 벗어나야 돼. 열심히 공부한다 만다 하기 전에 그 착각을 벗어나야 돼요. 그래서 그걸 착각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꾸 이제 이렇게 저 법회에 자주 참석하고, 그리고 법문도 듣고 또 질문도 하고 또 딴 사람 얘기도 듣고 서로 이 토론 문화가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왜냐면 각각 겪, 각각 겪은 게 다르고 그렇잖아요. 그런 걸 다 참고해서 공부를 하면은 우리가 이제 자꾸 차원놓게 되는 거니까, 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항상 그, 이, 내 그 착각을 빨리 저 탈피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하면은, 어, 이 공부는 참 그 재미있는 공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저 불교는 쉽다는 생각을 하고 우리가 착각, 착각을 빨리 이게 내가 예, 항상 관해서 이 착각을 빨리 벗어나야 되겠다 하고 이렇게 그 발언하면서 공부를 하시면 어, 좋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질문할 거 있으면 좀 하시죠. 없으세요?
그러면 이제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니까 <laughs> 뭐 여튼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어떤 그 어떤 난관이라고 해도 다 공부로 생각하셔야 돼요. 대개 보면 뭐 일이 잘 풀리고 그러면 공부가 잘 된다고 생각하고 일이 안 풀리면 공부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어떻게 보면 안 되는 공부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공부가 더 중요한 거니까 잘 되는 것만 너무 저 좋아하지 말고 안 되는 거를 잘 그 정견해서 그 이치를 알아야지. 이, 이치를. 그거는 이치가 다 그 당연한 거지. 이게 여기 부처님이 여기 있으면은 나한테 왜 고통을 주겠어요? 나한테 고통을 주는 건 영원히 잘 되라고 고통을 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영원, 영원히 잘 되라고. 여러분들도 자식들한테 당장 필요한 뭐, 그, 저, 단 사탕만 주고 노선 그렇게 하나요? 그죠? 이빨 상할까봐, 응? 오래, 이빨이 튼튼하게 오래 저기 하기 위해서 일부러 사탕 같은 거 덜 주고, 또 뭐, 어, 일 같은 것도 시켜서 단련도 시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 그렇듯이, 이 말하자면 우리는 아직 그 부처님 세계에선 본래 부처긴 하지만 이게 어린애와 같아. 어린애와 같아서 만약에 탁장 안에다, 탁자 위에다가 어린애를 얹어놓으면 큰 평상이라고 치죠. 어린애를 놓으면 어린애는 자꾸 밖으로 나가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른들은 자꾸 안으로 당겨놓고 또 나가려면 또 당겨놓고, 아, 나는 하고 싶은데 왜 안, 안 되게 해? 그런 거나 똑같아, 중생은. 그러니까 그걸 이치를 모르니까 아, 왜는 나를 자꾸 그 못 가게 해? 그러고 불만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못 가게 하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나를 위해서 그런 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면서 안 되는 거, 억울한 거 이런 거 생겨도 다 나를 위해서 일어나는 걸로 알, 알아야 돼요. 그래서 다 공부로 삼으면, 다 공부로 삼으면, 아이, <laughs> 불교는 복잡한 게 아니야. 그래서 이제 그 자꾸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면 나중에 이제 그, 어, 결국에는 부처님으로 그, 가는 거지, 이제 다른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뭐 갑자기 뭐 많이 알아주고 뭐 하고 그런 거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꾸준히 그 모든 나한테서 일어나는 모든 게 다 나를 위한 거라는 걸 알고 그걸 공부 삼아서 하면은 그 이 공부도 더 그 좀 잘 풀리고 또 그 나중에 보람을 더 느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